행복한 응접실 김사은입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지역작가 신간 소개로 함께합니다. 오늘도 스튜디오에 조미애 시인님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제 1월이 끝나갑니다. 오늘은 1월의 마지막 주 금요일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책과 함께하면서 마음을 <laughs> 정리해 볼까요?
네, 오늘은 최화경 수필가의 수필집 그날 슬프지 않았다 라는 책을 소개할까 합니다.
네.
이 책은 수필과 비평사에서 나왔는데 이게 표지가 정말 예뻐요.
네. 네.
네네.
요즘 디자인들이 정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제목도 그날 슬프지 않았다 벌써 문학적인 향취가 확 풍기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최화경 수필가님 어떤 분인지 먼저 소개해 주시죠.
네, 최화경 수필가는 2003년에 좋은 문학에서 수필로 등단했어요.
네.
그리고 그동안의 수필집 음악 없이 춤추기, 달을 마시다, 낮술 환영, 그리고 이번에 그날 슬프지 않았다, 이렇게 네 권의 수필집을 출간한 바 있습니다. 네, 지역 문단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고 크고 작은 상들도 많이 받으셨어요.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우선 또 이렇게 책을 펼치게 되면 먼저 작가의 말을 보게 되잖아요.
네, 네.
어떤 내용이 수록되어 있는지요?
최화경 수필가는 이런 얘기를 해요. 좋아하는 작가의 새로운 작품, 보고 싶은 감독의 새 영화, 듣고 싶은 가수의 신곡을 기다리는 일은 그리움과도 같다 라고 하죠. 그리움이에요.
네.
그리고 끝끝내 계면조로 불려질 내 문학의 안쓰러움에 또다시 목이 메인다, 이런 말도 했어요.
네, 네. 계면조는 이렇게 단조와 비슷하잖아요.
네, 그렇죠.
벌써부터 슬픔과 쓸쓸함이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최화경 수필가의 그 작품집 제목이 된 그날 슬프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 글이 2003년 가을에 영랑생가와 다산초당을 이제 다녀오게 된 후 알 수 없는 슬픔이 밀려왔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슬픔에 대해서 또 그 당시에 이제 좀 글을 썼는데 그 후에 이제 16년 만에 영랑생가를 다시 찾았는데 그때는 과거하고는 또 다른 느낌, 슬프지 않더라는 얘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 영랑생가를 방문했을 때는 벨벳 그 언더그라운드의 Pale Blue Eyes라는 음악이 생각나고 우울했는데 이제 16년 만에 영랑생가를 다시 갔을 때는 누룽지대의 하피점송을 부르게 돼, 자기도 모르게 부르게 되더라.
네. 네.
그래서 아, 그 심경이 어떠할까 우리가 이제 상상하고 또 엿보고 싶은 이제 그런 부분이에요.
네. 맞아요.
이 계면조는 사실 좀 슬프잖아요.
네.
우리 서양 음악에서 단조하고 비슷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그 소리, 판소리에서도 뭐 춘향가의 이별가라든지 또 뭐 또 옥중상봉 <laughs> 부분 뭐 이럴 때 심청가에서 그 심청 그 뭐 심청가의 그 느낌, 뭐 홍보가의 뭐 박타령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다 계면조라고 하는데 그런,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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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죠.
그런데 본인이 이 저자가 끝끝내 계면조로 불려질리라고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또 많이 쉬어가게 되더라고요.
네. 네.
저도 그 대목을 읽으면서.
네.
네.
아, 정말 더 궁금해집니다. 그러면은 직접 작가의 작품을 좀 엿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최화경 수필가의 그 수필에는 엄마 이야기, 친정어머니 이야기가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두 편을 제가 눈여겨봤습니다.
네.
엄마의 봄이라는 먼저 수필인데요.
네.
좀 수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엄마의 봄, 최화경. 친정에는 화초가 잘 자란다. 크고 작은 화분이 베란다에 가득하고 거실 군데군데에서 조화롭다. 녹색의 잎사귀들은 반들반들 윤이 나며 1년 내내 항상 꽃이 피고 진다. 화초 죽이기가 특기쯤 되는 나로선 엄마의 화초밭이 늘 경이롭다. 사람 못지않게 화초를 사랑하는 엄마의 모습은 부질없는 것에 대한 애정 표현처럼 느껴져 때론 안타깝기도 했다. 그러나 부질없음을 부질없다고 생각하지 않는 엄마의 믿음 덕분에 항상 꽃내가 진동하는 엄마의 화단이 존재하는지도 모르겠다. 오종종한 화분이 머릿속을 어지럽힐 만도 한데 외려 긴 나들이 땐 화초 때문에 노심초사다.
매화에 물주랴 유언한 그 이황의 매화 사랑쯤 되는 걸까? 이름을 알 수 없는 꽃나무에 매일 사랑한다, 사랑한다 주문을 외우면서 물을 주고 잎사귀를 닦아주는 걸 보면 엄마의 에너지는 화초 사랑에서 오는 것 같기도 하다. 나는 엄마가 그 찬란한 군자란을 한 20번쯤 피우셨으면 하고 소망한다. 이제 군자란 20번쯤 피웠으면 하는 것은 그만큼 엄마가 더 오래 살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엄마가 해주던 쑥버무리 뭐 이런 이야기.
네.
근데 이제 엄마가 어느 해부턴가 그 쑥버무리에 윤기가 없어졌다는 내용이 또 글에 소개가 돼요.
네.
어느 해부터인가 엄마의 쑥버무리는 보슬보슬함이 없어지고 찐득찐득 쑥이 엉겨 질척했다. 그리고 쑥을 뜯느라 감기에 자주 걸렸고 얼굴도 푸석했다. 나는 쑥버무리가 먹기 싫다고 투정을 부렸다. 엄마는 쑥을 뜯지 않았고 그 후로 쑥버무리도 찌지 않았다. 이제 이런 대목이 있어요.
아유, 뭔지 충분히 <laughs> 공감이 갑니다.
근데 이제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어느 날 이제 이 수필가가 쑥버무리를 보게 돼요.
네.
그걸 보면서 엄마를 기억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 엄마의 쑥버무리, 좀 엄마가 쑥버무리를 한 10번 정도는 좀 더 해주시고 <laughs> 군자란도 한 20번 정도는 <laughs> 더 피웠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을 글로 쓴 것이 엄마의 봄이라는 작품입니다.
<laughs> 네. 20번 또. 네. 네네. 네.
네.
저도 사실 친정엄마를 생각하면서 쓴 <clears throat> 살짝 목이 메어가지고 글들이 있는데요.
<laughs> 네. <laughs> 그죠.
충분히 공감이 가고 우리 애청자들께서도 어떤 마음인지 따님과 친정엄마의 그 교감이 충분히 이루어지는 그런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최화경 수필가의 친정엄마 100번 만나기라는 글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1년에 어머니 100번 만나기 계획 <laughs> 이건 거죠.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저자가 이렇게 100번 만나는 거 뭐 어려운 일이냐. 뭐 하나도 어려운 일 아닐 것 같았는데 실은 매우 어려운 일이더라. 그런 내용을 쓴 거예요.
네.
저도 이 수필을 보면서 상당히 많은 걸 생각했었는데요.
네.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엄마를 100번도 못 볼 수 있다 생각하니까 예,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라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제 친정 어머니가 좀 어디 아프시다, 백신을 맞고 몸이 좀 안 좋다 할 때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어딘가를 급하게 가야 되는데 뭐 몸이 막 이렇게 마음만큼 따라주지 않을 때 그 애탄 같은 거, 이러한 것이 이 글 속에 남아 있어가지고 정말 참 좋은 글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대목이 있어요. 친정으로 가는 길이 멀고 깊었다. 본래 가까운 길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더디고 애터지는 길은 더욱 아니었다. 운전 못하는 내가 오늘처럼 무능해 보이기는 처음이었다. <laughs> 누군가와 통화를 하며 산만하게 운전하는 택시기사가 야속했다. 별 중요하지도 않는 대화를 이어가는 기사의 그 모습이 막 급하니까 막 화가 나는 그런 대목을 쓰기도 했어요.
그러네요. 아이고, 우리 조미애 시인께서 이렇게 수필의 한 대목만 소개를 해주셔도 저희들은 감정이입이 확 되면서 <laughs> 뭉클해져서 아유, 더 얘기를 오래 하면은 목이 메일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네, 이제 친정 엄마 마지막 부분에 나는 100번, 아니 1000번이라도 엄마를 만나야 한다.
네. 네.
엄마 부디 건강하셔서 나랑 1000번도 더 만나시게요. 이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딸들의 친정 엄마에 대한 마음을 아주 뭐 고스란히 <laughs> 녹여낸 그런 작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유, 그냥 말씀 들으는 그 순간순간에도 울컥울컥 감정이 좀 복잡해지는 네, 그런 수필이었고요.
아, 네.
또 그런 내용들을 아주 조미애 시인께서 잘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최화경 수필집에 그날 슬프지 않았다. 그 중에서도 친정엄마와 관련된 얘기들이 참 가슴에 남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아, 네. 그날 슬프지 않았다.
네.
자, 모든 날 우리는 즐겁게.
네. 슬프지, 네, 않습니다.
네네.
<laughs> 네, 오늘은 조미애 시인과 네, 금요일엔 책이 좋아 최화경 수필집으로 함께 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오늘 방송 들으시고 친정엄마 100번 만나기, 1000번 만나기 이렇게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조미애 시인과 함께 했습니다.